목소리를 깔고 좀 무서운 척을 합니다. 살짝 7월에 나오고 8월에 나오고 9월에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냥 진짜 딱 씩 올랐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대표님께서 제가 인터뷰 해달라고 막 쫄랐거든요.
아,
해달라고 쫄라서 이제 또 와주셨는데, 저번에 이제 곰돌이 가면 쓰시고 나오셔가지고 인터뷰를 해주셨던 대표님이세요. 대표님 일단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사실 제가 시험 기간 전부터 해달라고 쫄랐잖아요.
아, 네.
네. 또 시험 기간 끝나고 와주셨어요, 다행히.
<laughs> 아, 아닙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실까요?
아, 이거 쓰는 건가요?
네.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되나요? 아, 네.
네, 네.
이거 제가 맞기는 한데, 안녕하세요. 저는 군대 전역하고 이거 일 한 다음에 이제는 복학해가지고 그냥 학교 다니고 있는 학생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몇 학년이세요?
2학년이에요.
2학년이요? 대표님 잘 지내셨어요?
아, 네. 잘 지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구매대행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아, 구매대행은 제가 작년 9월에 전역하고 그냥 우연히 선생님 그 쇼츠를 보게 됐었는데, 쇼츠였나 영상을 보게 됐었는데, 그때 아, 되게 괜찮은 것 같다.
네. 네.
나도 한번 6개월 정도 시간 비는데 복학할 때까지 이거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뭐라도 하나 해보자는 마음으로.
작년 9월이요?
근데 제가 수업을 들은 거는 작년 10월일 거예요. 9월에는 그 접수가 끝나 있었어가지고.
아, 10월 달에 들으셨구나.
네네.
그러면 처음부터 매출 잘 나오셨어요?
저는 일단 근데 그 강의 들으러 가기 전에 유튜브 보면서 기본적인 세팅 같은 걸 다 해놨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스마트스토어 개설이라던가 아니면 뭐 쿠팡 GS25 이런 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지마켓 다 개설해놨었어가지고 뭔가 들어가자마자 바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올려볼 수 있었었거든요.
네. 지마켓이요? 쿠팡 지마켓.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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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저는 그리고 좀 되게 많이 올리고 그 살짝 그 쿠팡에 그거 있잖아요. 준효자 프로그램 만드는 방법? 좀 그거를 잘 알려주셨는데 제가 그거를 좀 덕을 특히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러면 수업 듣기 전에도 업로드 좀 하셨다가 오셨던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아, 수업 들으시면서 업로드 얼마만큼 하셨어요?
네. 업로드 하는 거를 배운 날부터는 번역하는 방법까지 그때 알려주셨던 것 같거든요.
네.
타오바오.
네네.
근데 그때 하루에 못해도 한 200개씩은 무조건 올린 것 같아요.
이거 200개 사실 괴물이거든요. 200개씩 올리면. 몇 시간씩 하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도 12시간은 더 하지 않았나. 네, 놀아도 살짝 이거 하고 놀러 가고.
아, 그러면은 200개씩 등록하시고, 그리고 제가 가르쳐 드렸던 쿠팡에서 준효자 파는 방법을 가지고 하셔서 어느 정도 초반에 매출 나오셨었어요?
아, 네네. 초반에 한 300, 400 정도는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첫 달 매출이 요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첫 달에도 300 정도는 나왔어요.
매출 대비해서 몇 퍼센트 정도 남아요?
아, 처음에 말씀하시는 거죠?
네, 처음에.
처음에 한 30% 언저리였던 것 같아요.
아, 30%짜리.
30%, 31%?
대표님 언제부터 그런 매출 엄청 많이 나오신 거? 제가 기준으로 많이 나왔다 싶은 거는 1,000만 원 넘게 나온 거.
아, 1,000만 원.
네.
제가 한 10월부터 10월, 11월, 12월, 1월까지 해가지고 4개월 정도 동안 매출이 여기서 머물러 있었거든요.
네. 3, 400에서요?
아, 두 달 정도 머물러 있었고 두 달 정도 한 600, 700까지 갔었는데 그때 제가 정지를 당했어가지고 쿠팡에서.
네. 10월, 11월, 12월 하고 한 1월 달쯤에요?
네, 1월 중순 정도에 제가 정지를 당했었어요.
네.
원래 수업대로만 잘 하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아무 생각도 없이 몇 개 막 올리다가 경고 받고 뭐 나중에는 저작권 같은 거 때문에 정지당하고 그랬었었는데 그러고 제가 다시 개설을 한 게 한 3월?
네. 네. 네.
4월 정도인데 그때 5월에 1,100만 원 나오고.
네. 오, 그러면은 3월 달에 다시 시작해서 한 5월 달쯤 되면 3개월 정도 만에 1,000만 원이 나왔던 거예요?
아, 네.
뭐 어떤 식으로 해서 잘 나왔던 거예요?
아, 일단 그 원래 잘 팔리고 있었던 거는 존재를 하고 있던 상품이니까 그래도 이제 매출, 한 번이라도 팔렸다 싶은 게 있으면 다 일단 저장을 해놨어요.
네. 네네.
파일이라든지.
네.
그리고 제가 정지당하고 다시 만들었을 때 그거에 대한 상세 페이지를 조금 더 상세하게 만들어가지고 그 수업 때 가르쳐주신 그 방법대로 만들어가지고 다시 올리고 그거랑 비슷한 상품들을 정말 많이 올렸거든요.
네.
그래서 살짝 좀 알짜배기 상품들로만 뭔가 되게 잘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대표님, 그러면은 최근에 매출 나온 게 얼마까지 나왔어요? 저번에 저희가 인터뷰했을 때가 언제였죠? 방학일 건데요. 맞죠?
근데 그때 7월인가? 7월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럼 7월 달쯤에도 매출이 한 1,000만 원 정도 나왔었겠네요.
6월 달에 제가 1,100만 원 나온 거예요.
아, 6월 달에 1,100만 원 나오시고 7월 달에는 얼마 좀 나왔어요?
7월 달에. 7월 달에는 이제 3천이 좀 넘게 나왔었죠.
그 다음에 어떻게 성장하셨죠, 매출이?
7월에 3천만 원 나오고 8월에 4천만 원 나오고 9월에 5천이 나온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계속 성장하셨네요.
네, 그냥 진짜 딱 1,000만 원씩 올랐고 근데 10월 달에는 1,000만 원으로 끝나더라고요.
아, 10월 달에 1,000만 원으로 끝났다고요?
아, 그때는 일단 제가 10월 달에는 업로드를 하나도 안 했고요. 일단 9월 달부터 업로드를 하나도 안 했고요.
네.
뭔가 이번 2학기가 시작이 9월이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9월에 한번 쉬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는 그냥 CS만 하고 그냥 올리지 말자.
네.
어차피 매출 잘 나오고 돈 잘 버니까 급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사실 저랑 미리 오셔가지고 대화 좀 하다가 이제 인터뷰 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 대표님 사실 하다가 학교 다니면서 스토어 운영 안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아, 네네.
네, 혹시 매출 잘 나오면 그냥 유지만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아,
그 구매대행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특징이 또 뭐가 있냐면, 나는 하루에 30분 일하고 월 5천만 원 벌어요, 약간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실제로 그렇진 않잖아요.
음, 아, 네, 그쵸.
CS도 많고.
아, 그쵸.
그래서 대표님께서 하다가 학교 다니시면서 왜 구매대행 잠깐 중단하게 됐는지도 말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아,
왜 잠깐 중단하시게 됐었는지.
일단 저는 구매대행 소요 시간이 저번 인터뷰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냥 올리는 거 제외하고 뭐 상품 소싱 이런 거 포함해서도 하루에 2시간이 안 돼요.
네. 네.
제가 CS를 하는 시간을 1시간 한 반 정도로 잡고 하는데 그 1시간 반에 모든 일을 다 몰아서 하거든요.
네.
근데 그 1시간 반이 물론 어떻게 보면 1시간 반 한 달에 뭐 1,000만 원, 2천만 원씩 벌 수 있는데 그거 못하냐, 배부른 소리 한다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맞고요.
네.
근데 CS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솔직히 저는 없었으면 좋겠는데 CS를 하는 입장에서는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배제하고 싶어서 2시간만 솔직히 하는 거기도 하고 만약에 학교 안 다녔으면 계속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CS가 사실 뭐 1시간 반 정도만 하면 된다라고 말씀하셨지만 CS 하는 입장에서 보면 진짜 엄청 힘들잖아요, 사실.
네. 아, 그렇죠.
뭐 이거 따로 대표님 CS 하는 노하우 혹시 있었나요? 네.
노하우는 웬만해서는 다 채팅으로 받고요. 전화가 오는 것도 솔직히 간혹 가다가 한 번씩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많이 팔렸으니까 전화가 하루에 한 2건 정도는 오는데 그러면 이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목소리를 깔고 좀 무서운 척을 합니다.
네. 아.
살짝. 제가 뭐 목소리가 막 좋은 건 그런 것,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니고 이제 그렇게 하면 솔직히 뭐라고 잘 안 해요.
네. 네. 그쪽에서 목소리 두껍고 무서우니까 좀 꼬리를 내리나 보네요, 고객분이.
네네네. 예, 예, 예. 네네, 맞아요, 맞아요. 채팅 같은 거 할 때도 이거 살짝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뭔가 좀 그 사람 입장에서 아, 이 사람이랑 얘기하기 싫다 라고 느끼는 게 판매자 입장에서 좋은 CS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저.
<laughs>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안녕하세요 고객님 이렇게 하고 이게 눈웃음을 두 개 붙인다거나, 근데 이게 한 번이면 좀 아, 친절하구나 싶은데 계속 뒤에다 눈웃음을 붙이면 이게 기분이 진짜 오묘하게 나쁘거든요.
네. 네. 네.
제가 느꼈을 땐 그래가지고 딱 그렇게 하니까 뭔가 진상 고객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쵸.
채팅, 뭐 전화, 문자, 문의 이런 걸로 진짜 많은데 한 그런 좀 매크로성 답변을 하니까 좀 편해요.
네. 네. CS 좀 줄어들어요, 그러면?
네, 그러면 좀 같은 사람한테 일단 확실히 줄어들고 그리고 정말 시간이 없다 싶을 때는 그냥 저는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좀, 아, 정말 믿을 만한 지인한테 나도 내가 한 뭐 얼마 줄게, 아, 나한테 알바 같은 거 좀 해봐라, 그 수익, 아, 그 돈은 좀 넉넉하게 줄게 하고 이제 좀 맡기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그 CS에 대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줄였어요.
네네.
이게 24시간 동안 쌓여 있는 거라서.
그러셨구나. 그쵸, 그쵸.
네.
솔직히 제가 느끼기에는 친구한테 맡기거나 하면, 지인한테 맡기면 자기 게 아니니까 그냥 그것만 딱 처리하면 되는데, 대표님은 자기 거니까 해결이 돼야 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해결이 돼야 되고 고객이 무조건 만족했으면 좋겠고 하니까 직접 하실 때 스트레스 훨씬 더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당연히.
아, 네, 진짜로.
네.
네, 그래서 대표님께서 그 앞으로 판매도 계속 하실 것 같은지, 졸업하고 나서도 온라인 판매 계속 하실 것 같은지, 또 온라인 판매 말고도 다른 계획이 있는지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살짝 저는 근데 좀 꿈이 생뚱맞은 게 애견 카페 차리고 싶거든요.
네. 아, 진짜요?
그런 거 말해도 돼?
완전 상관없죠.
아, 그냥 좀 카페 사장 일단 좀 뽀대 있고 솔직히 20살, 아, 20대 때 한번 그런 걸 해보고 싶어요.
애견 카페 왜요? 네. 20대 때.
망해도 상관없는 20대 때.
그러면은 판매는 계속 안 하고 싶으세요?
판매요?
네.
판매도 이제 계속 하긴 할 거죠. 왜냐하면 솔직히 고정적인 수익이 나오는데 사람을 돌려가면서라도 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직원 써서라도.
네네, 직원 써서라도 네, 그래야 몇백만 원이라도 벌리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대표님 지금 알바도 계속 하고 있어요?
저, 네, 알바 계속 하고 있죠. 1년, 딱 1년 됐습니다. 이제.
그래요? 저번에 일하시던 카페에서 계속 일하세요?
어, 네네네.
거기 평점 괜찮아요?
분위기 좋습니다.
아, 분위기 좋아요? 아, 애견 카페 <laughs> 재밌네요. 근데 사람들이 궁금할 거예요, 분명히.
아,
카페는 되고 왜 구매 대행을 안 하냐. 솔직히 스트레스 차이가 좀 크잖아요. 어때요?
맞네.
구매 대행으로 자기 스토어를 운영하면서 학업을 같이 한다는 거랑 그냥 알바를 하면서 학업을 한다는 거랑 어때요, 차이가?
음. 근데 살짝 제가 지금 알바하고 있는 거는 뭔가 거기 알바 사람들이 정말 좋거든요.
네. 직원이요?
거기 직원분들이 진짜 되게 좋으시거든요.
네. 네.
저랑 동갑인 분도 있고 아니면 뭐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도 당연히 있고 한데 거기 사람들이 너무 좋아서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뭔가 구매 대행을 계속 제가 진행을 하게 되면 이게 컴퓨터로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laughs> 공부를 하다가 제가 컴퓨터공학과 다니고 있어서 코딩을 계속 해야 되는데 코딩을 하다가 아, 안 되네.
네.
스토어 한번 볼까? 하는데 CS가 쌓여 있어요. 이러면 이제 그냥 화가 갑자기
네. 아, 코딩도 하던 것도 멈춰야 되고.
예.
네.
아까 아니, 공부도 안 되는데 지금 더 안 되네? 딱 이런 느낌이고 뭔가 주말에 리프레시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알바는.
네, 맺고 끊는 게 알바는 시작을 하고 나가면은 이제 일 안 하면 되는데, 스토어는 사실 몰아서 한다고 하지만 켜는 순간 계속 봐야 되고
아, 그쵸. 어, 맞아요. 핸드폰으로도 알림 계속 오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러면 학기 언제 끝나시죠?
학기는 이제 12월 중순쯤에.
대표님, 그러면은 학기 중이라서 잠깐 중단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학기 끝나고 나서 다시 시작하실 거예요?
아, 그쵸. 다시 해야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궁금해해요. 그러면 사실 중단하고 다시 하는 거는 처음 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사실 팔리던 물품이 자리를 잡고 있으면서 팔리는 거랑 안 팔리는 물품을 팔리게끔 만들고 나서 그거를 유지하는 거랑은 완전 다르잖아요.
음.
완전 처음 하시는 거랑 똑같을 건데 뭐 다시 똑같은 매출을 만들 자신 있으세요?
완전 다르죠. 네. 어, 네. 자신은 당연히 무조건 있습니다.
대표님의 그 방법대로 그러면 다시 세팅해서 다시 하실 거죠?
아, 이제 그땐 다시 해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계절학기 들으면서 이제.
아, 계절학기 들으시면서 열심히 사시네요. 대표님, 그때는 매출 잘 나와도 안 부를게요. 이제 인터뷰 안 부를게요. 제가 두 번이나 괴롭혀가지고 한 번은 찍어주시고 또 찍어주셔가지고.
<laughs> 아니, 그냥 불러주셔도 돼요.
아니요, 그때는 안 부를게요. <laughs> 대표님, 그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것 중에 오프라인 마켓이나 이런 것도 생각 있다고 하셨던 것도 있고, 그래서 대표님께서 사실 젊은 분이고 하니까 좀 빠릿빠릿하게 뭘 하면 잘 될 것 같은지 이런 걸 보는 눈이 훨씬 커요.
아, 네네네.
일반 한 분야에서만 있다가 구매 대행을 옮기신 거는 예전에 했던 거밖에 모르시거든요, 사람들이. 뭐 예를 들어서 어디 뭐 대기업의 어느 부분 차지하고 있다가 투잡으로 하나 해야겠다 해서 여기 오시면 본인 거는 진짜 엄청 잘하시는데 요거에 대해서 더 발전적으로 보는 게 좀 부족해요, 사실.
아, 아,
그러니까 대표님께서는 팔던 게 있으니까 이런 거랑 비슷한 걸로 오프라인도 나중에 가능하다는 것도 아시는데 판매되고 나니까 막 다른 길이 쭉 보이지 않아요, 저절로?
아. 그래도 여러 가지 듣는 게 많고 살짝 요즘은 인스타나 유튜브 이런 거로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뭔가 이런 거 비슷하게 오프라인으로 해도 괜찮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도 한번 해봤고요. 뭔가 아니면 여기에서 나만의 사이트를 차려가지고 그 고객들을 그쪽으로만 끌어당길 수 있으면 뭔가 수수료 같은 것도 떼가지 않고 좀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저 수수료 사실 엄청 크고 자사몰 만들면 PG사 연결하면 5일 만에 돈 들어오고요. 또 무통장 입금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아, 네,
즉시 입금이 되기 때문에 돈을 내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환불을 해주는 것도 내 권한이 돼가지고 이제 오픈마켓은 환불을 해줄 때 고객 편이잖아요.
그쵸. 음, 맞아.
쿠팡 특히 고객 편이고.
맞아.
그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볼게요.
아, 네.
저희 수업 궁금해 하시는 게 내가 완전 초보자인데 구매대행 하나도 모르는데 저기 가서 수업을 들으면 내가 잘할 수 있냐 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아, 네. 음, 음,
이게 중수가 듣는 수업이냐 아니면은 완전 생 초보 처음 하는 사람이 들어도 되는 거냐 이런 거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대표님이 느꼈을 때 어때요?
음. 사실 저는 처음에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이나 뭐 지마켓 11번가 이런 거 세팅을 좀 하고 갔었는데 솔직히 저는 제가 왜 하고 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왜냐하면 거기서 딱 가자마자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알려주시고 그냥 컴퓨터 만지는 법까지 알려주실 정도로 상세하게 알려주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스태프분도 옆에 계셔가지고 언제든지 질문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정말 완전 초보를 위한 그거 같아요.
네.
강의인 것 같아요. 완전 초보를 위한.
오. 저희 그 유튜브에 완전 초보자분들이 볼 수 있는 강의도 찍어서 올려놨는데 그거랑 내용 많이 다르나요?
음,
느꼈을 때? 유료 강의를 들었을 때랑 유튜브에서 초보 용도로 공짜 강의 들었을 때랑.
아, 사실 다른 거는 뭔가 효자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꼼수 그게 정말 그게 진짜 수입이랑 직결되는 그거라서 만약에 제가 강의를 안 들은 상태로 유튜브만 보고 했으면 아마 한 100만 원, 200만 원?
네.
한 100만 원, 100만 원 정도 나왔을라나? 근데 100만 원에서 이제 순수익 하면 <laughs> 한 20만 원 정도 남거든요. 근데 그러면 쿠팡은 3개월 동안 정산을 해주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이제 3달 일했는데 나한테 들어오는 거는 25만 원. 또 심지어 나눠서 들어오게 되니까 저는 제가 느끼기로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그 그냥 부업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 이렇게 큰 금액 안 바라고 한 달에 한 3, 40만 원만 벌어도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 그냥 인터넷 강의 들으시면서 무료로 풀려 있으니까 그거 보면서 공부하시고, 꼼수가 더 필요해서 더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또 그냥 강의 또 직접 참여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음, 아, 음, 아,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1,000만 원 넘게 벌고 싶어가지고 강의를 들었던 거라서.
<laughs> 네. 네. 대표님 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짜 제일 좋았던 거는 제가 강의 들은 지 1년이 넘었거든요.
네.
근데 CS를 아직까지 해주세요. 이거 말해도 되는 건가요? 진짜 책임감 하나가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미리 말씀드리면 저희가 수업 시간에 운영하는 단톡방에 있고, 그리고 저희가 수강 문의를 하는 저희 공식 카카오톡 채널이 있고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저희가 단톡방을 보기가 사실 좀 어렵거든요. 워낙 방이 많고 하다 보니까 좀 어려운데, 대표님께서 문의를 주실 때 공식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를 주셨었잖아요.
아, 네네네.
그렇게 하시면은 문의를 주실 때 저희가 무조건 답변을 드리고 있고, 사실 톡방에 있으면은 일일이 확인하면서 내용을 다 확인하기가 어려워서 그거는 저희가 좀 잘 응대를 잘 못 해드리고 있기는 해요.
맞아요.
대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학교 다니시면서 구매대행 하시는 거 사실 저는 완전 전업으로 하고 있어서 이게 얼마나 힘든지 알거든요. 근데도 매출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작년부터 하셔가지고 어떻게든 꾸역꾸역 하면서 또 매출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원래 한 달, 두 달 하다가 포기하시는 분도 많은데 또 꾸준하게 하셔가지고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예, 대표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이렇게 매출 만드신다고.
아, 감사합니다.
예, 결국에 대표님 다 돈이긴 한데 그래도 덕분에 인터뷰도 잘하고, 저희가 유튜브로 강의 영상도 찍어서 올리고 있으니까 이 인터뷰 영상도 보시고 나면은 강의 영상도 좀 봐주시고, 저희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